안녕하세요. Maker Jolipsick 채널의 조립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Q&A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루프 7778님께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아주 불편한 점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모델링을 한 후에 특정 구간을 수정을 하려면 모델링을 선택했을 때 트리 구조에서 그 지점이 표시가 딱 되든지, 그죠? 히스토리가 있는데 이런 것 같아요. 그죠? 히스토리가 있는데 내가 그 편집한 시점에서의 그 feature를 딱 누르면 그때 히스토리로 딱 연결이 되던지, 아니면 그 피처에서 뭔가 우클릭 같은 걸 해가지고 뭔가 수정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는 것 같을 것 같은데, 그죠? 근데 못 찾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댓글을 달아놓기는 했는데 다른 분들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녹화를 하고 있어요. 일단 그 답변부터, 제가 이제 드린 답변부터 다시 드리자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 기능은 프리캐드에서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리려고 모델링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모델링은 뭐냐면은 일부러 헷갈리게 하려고 다 패드만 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패드하고 그 다음에 요 지금 포켓을 하고 패드하고 포켓하고 하면은 중간에 뭔가 눈치로 딱 알 수 있잖아요. 근데 패드만 연속으로 쫙 해놓으면은 저도 헷갈리니까 그래서 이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일단 어떤 식이냐면은 body 만들고 베이스 만들고 그 다음에 기둥 하나 뽑고 두 번째, 세 번째 사각, 네 번째 육각, 이런 식으로 뽑아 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상황이신 것 같냐면, 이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이 두 번째 이 기둥, 이거의 높이 같은 거를 이렇게 수정하신다거나 하실 때 얘가, 그죠? 오랜만에 딱 보면은 얘가 패드 2인지 3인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이게 패드 2인가 패드 3인가 이걸 모르니까 딱 클릭했을 때 글로 가고 싶은데 프리캐드는 항상 최신 가장 최근 거를 이렇게 찍어서 보여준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문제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왕도가 없습니다. <laughs> 안타깝게도 별다른 방법이 없어서 오늘은 그냥 팁 정도만 알려드리는 그런 식으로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아직 여기까지 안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요거를 기둥을 그냥 결과만 그냥 맞다라고 하면은 이 기둥의 높이를 낮추려고 하면 얘를 했던 그 시점으로 가서 이거의 그 패드 높이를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면이 있으면 그 면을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를 여기서 연속으로 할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거 기둥을 10 정도 낮추고 싶다라고 하면 이 면을 잡고 포켓을 이렇게 해버리면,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그 결과는 똑같이 목적은 이룰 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은 되게 이거는 안 좋은 방법이죠. 왜냐면은 이렇게 해버리면 불필요하게 또 어떤 객체가 또 생성이 되고, 이런 객체가 또 생성이 되면 또 이제 너무 지저분하기도 하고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clears throat> 이미 만들어 놓은 거에서 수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일단 이제 프리캐드에서는 답이 없습니다. 이게 왜 답이 없냐면 저도 이게 어떤 그게 만들어진 면이 만들어진 피처하고 그 다음에 히스토리하고 내부적으로 좀 관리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관리를 아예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래도 그럴만한 게, 예를 들어서 왜 저도 확신을 하게 되냐면 기능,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관리를 하면은 뭔가 기능을 뽑아내거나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관리를 할 수가 없는 구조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왜냐면 이 면을 제가 이렇게 찍어 봤어요. 그래서 가장 최신의 이제 body로 되어 있는 패드 004에서 이 면을 찍어 보면 이 면의 이름은 face 5번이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시듯이. 근데 이 면이 최초 생성된 그 시점으로 가서 뭔가 네, 여기 이 시점으로 가서 요 면을 찍어 보면 이때는 face 006번이에요. 그래가지고 면이 그러니까 새로 생성될 때마다 면의 이름이 계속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러니까 피처가 생성됐다는 거는 어떤 면이 새롭게 정의된 건데, 이 새롭게 정의되는 면과 히스토리하고 연결 그 관계가 이렇게 뭔가 feature를 생성을 할 때마다, 피처의 변경이 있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력을 계속 갖고 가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아마 그 내부적으로 해서 뭔가를 이렇게 뽑아 가지고 매크로로 만들거나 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사실 노가다를 하셔야죠. 뭐. 그래서 우리가 노력을 이제 손수 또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두 번째 그 길쭉한 원기둥을 찾으려고 하면 이걸 이제 클릭을 하잖아요, 앞에서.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씩 활성화를 시켜가면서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활성화 시켰는데 내가 원하는 녀석이 갑자기 짠하고 등장했다라고 하면, 아, 이 녀석은 이때 만들어졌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패드 3 했는데 이거 나왔으면, 아, 패드 3에서 얘를 뽑아냈구나, 이런 식으로 해서 역으로 껐다 켰다 하면서 찾으시는 방법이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긴 합니다. 이제 단축키로는 여기서 껐다 켰다, 그러니까 활성화 비활성화를 하는 거를 이제 요거는 이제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되죠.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켜졌다가 꺼졌다가 이렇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찾는 방법이 가장 좀 손이 많이 가는 방법이고요. 사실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이제 뭐냐면 여기서 이제 한 방에 딱 찾아가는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 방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조금 더 뭔가 여기서 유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딱 나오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미지를 그 두 개가 있어야 되죠. 이거를 하려고 하면 적어도 세 개 이전 거를 한 번은 찍어봐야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전 걸 찍고 그 이미지가 머릿속에 있고 다음 거를 찍었을 때 뭔가 달라진 부분이 어딘가 이걸 찾는 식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추적을 하게 되니까 아무래도 머리를 좀 피곤하겠죠, 뇌가. 그래서 두 번째 조금 머리를 덜 쓰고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단축키를 두 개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트리가 이렇게 body가 이렇게 접혀 있을 때 어떤 트리에서 이제 그 상위 폴더라고 할까요? 상위 트리가 이렇게 가장 상위 트리를 선택하시고서 별표를 이렇게 누르시잖아요. 다시 그 넘버 숫자 키에 있는 별표를 누르셔도 되고 shift하고 별을 이렇게 누르셔도 돼요. 그러면은 그 하위 트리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펼쳐지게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반대로 이거를 다 접으려고 하면은 마이너스를 이렇게 그 상위 트리를 선택한 상태에서 마이너스를 누르면 다 이렇게 깔끔하게 접혀요. 근데 내가 원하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놓고 별을 Shift하고 8, 그러니까 별이 되도록 이렇게, 아니면 넘버키에 있는 별을 이렇게 누르시면 쫙 이렇게 전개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찾는 것도 방법이에요. 우리가 패드를 누르면 이미지 두 개를 머릿속에 띄워놔야 되는데, 이렇게 스케치만 이런 식으로 껐다 켰다 하면은 내가 이 녀석을 어쨌든 뽑아내려고 하는 그 뽑아낼 때 사용했던 스케치가 유추가 되잖아요, 머릿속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보면 이 스케치가 지금 얘 밑에 있으니까 아, 이 스케치를 이용해서 뽑은 패드가 그 패드를 한 게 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서 들어가셔서 이 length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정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이 그나마 조금 좀 간단한 방법이긴 해요. 전 사실 이렇게 해서 그냥 계속 쓰는데, 이렇게 해서 주로 씁니다. 사실은 이렇게 해서 스케치를 대충 보면은 좀 눈치로는 이제 알거든요. 조금 오랜만에 켜도 사실은 그 이제 어떤 좀 스타일이 이제 굳어져 버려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패드만 계속 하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패드만 연속적으로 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 예, 뭐 이제 패드 했다가 뭐 컷 했다가 로프트 했다가 뭐 sweep도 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되게 다채로워요. 예, 패드, 뭐 포켓, 그 다음에 로프트, 뭐 그러니까는 뭔가 조금 딱 많은 수고를 안 들이고 찾을 수 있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패드만 계속 하면은 예, 헷갈리긴 헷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큰 문제 의식 없이 예, 사용을 했었는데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프리캐드가 오픈소스 툴이고 얘가 또 이제 매크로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매크로 기능을 이용하면 또 안 되면 또 비슷하게라서 돌려 쓰는 방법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늘 조금 대충 얘기만 해보고, 완성은 못했어요, 저도. 네. 대충 이제 그냥 GPT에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매크로 코드 좀 달라고 하니까 줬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실행을 해보니까 실행이 되긴 되는데 조금 뭔가 좀 많이 더 고쳐야지 더 쓸만해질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일단 이제 매크로를 좀 놨는데, 매크로 이제 여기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 매크로에 들어가서 제가 매크로 두 개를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넣어 놨어요. 그래서 만들었다기보단. 그래서 visibility off 하고 그 다음에 visibility on을 이렇게 해가지고 매크로 두 개를 만들어 놨어요. 아, 그리고 전에 그 한번 저기 댓글로 한번 이야기를 해주셨던 분이 계셨었는데, 아, 여기 glass 설치한, 이게 제가 이제 그 트리 구조가 glass add-on이라는 걸 쓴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여기 왜 여기에 트리가 없고 이 모델링 안쪽에 이렇게 투명하게 떠 있는 거, 이게 이제 glass add-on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할 때 이제 그 매크로 사용하면 버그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가 아는 버그는 뭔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버그가 있거든요. 지금 glass add-on 이렇게 해놓고 매크로 편집하려고 이렇게 띄우면 매크로 편집 화면하고 glass add-on하고 이렇게 같이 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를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는 거죠. 이 왜 그러냐면 이 glass add-on이 살짝 사실은 여기에 이렇게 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Tree view라고 하는 이제 그 속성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일종의 표가 이렇게 있는데 투명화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래서 왜 저도 가끔 이럴 때 있잖아요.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찍으려고 하면 안 찍혀요. 왜냐면은 여기에는 지금 표가 이렇게 있는 거라서, 일종의 표가 이렇게 있는 거라 찍히질 않죠. 그래서 어느 정도 경계를 밖으로 나가야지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이게 매크로에서 마찬가지예요. 근데 매크로에서는 다 왼쪽으로 정렬되어 있어 가지고 내가 이 코드를 편집을 하고 싶은데 계속 이 tree view가 있어서 불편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뭐 glass add-on을 뭐 지우고 막 그러실 필요 없이 어떻게 하시면 좋냐면 이 다시 이쪽으로 가셔가지고요. 약간 이거 또 일종의 버그를 이용해서 버그를 돌아가는 이런 상황인 것 같긴 한데, 여기 가셔서 저기 <coughs> TechDraw를 Workbench로 가세요. 일단은 저도 지우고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TechDraw로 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 insert default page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이 도면 2D 도면을 하기 위한 창이 나오는데, 일종 이게 또 버그예요. 근데 얘가 <coughs> 이 페이지로 넘어오면 Glass add-on하고 같이 이렇게 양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TechDraw에서 도면 페이지로 가면 Glass add-on을 감춰버리더라고요. 이게요, 이렇게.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하나 활성화 시켜 놓으시고 이렇게 밑에 페이지 탭이 하나 뜨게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매크로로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Glass add-on이 안 보여요. 근데 다시 이쪽 그 3D로 가면은 다시 이렇게 나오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페이지로 한번 갔다가 이렇게 매크로로 가시면 Glass add-on이 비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이용하시는 것도 간편하게 버그를 조금 돌아가는 방법입니다. 일단 그래서 매크로를 두 개를 좀 이렇게 그냥 띄워서 제가 넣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넣어 봤고, 그 다음에 이제 기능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 매크로를 이렇게 해서 이 toolbar로 가가지고 아이콘을 이제 설정을 하고 매크로를 이제 넣은 다음에 여기서 이 toolbar로 가셔서 매크로를 선택을 하시고, 이건 나중에 한번 더 자세하게 다룰게요. 매크로를 선택을 하고 뭐 아이콘을 넣고 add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생기거든요, 아이콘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다시 toolbar로 가셔서 여기 이제 탭이 아까 이제 매크로였을 때고 이 toolbar 상태일 때 뭐 내가 원하는 그 workbench에 가서 그 tool 카테고리를 이렇게 하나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밀어넣기를 하면 이런 식으로 아이콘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하고 단축키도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축키는 이 매크로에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여기 accelerator에서 단축키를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하고, 저는 일단은 요 매크로를 이 part workbench에서 약간 계속 이쪽으로 와 있는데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일단 아이콘을 두 개 빼놨어요. 전혀 관련 없는 아이콘으로 일단 그냥 기능만 할 수 있게 대충 그냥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떤 거냐면, 어떤 매크로냐면 예, 요렇게 어떤 내가 원하는 파트를 클릭을 하고서요. 그 다음에 sketch on이라는 걸 이렇게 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 관련되어 있던 스케치들이 전부 다 이렇게 숨어 있다가 활성화가 되게 해주는 매크로예요. 그리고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이 body에 있는 거 아무거나 클릭을 하고 여기 sketch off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요 스케치들이 다 비활성화가 되게 하는 요런 그 매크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활용을 하면은 아무래도 아까 질문 이제 주셨던 것과 유사하게는 할 수 있겠죠. feature를 잡을 수는 없으나 우리가 피처와 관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스케치를 잡음으로 인해서 트리에서 그 스케치가 선택이 되고, 그럼 그 스케치를 이용해서 뭔가 만든 feature를 편집할 수 있도록 뭔가 하이라이트가 되는 유사한 기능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 맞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이 매크로가 지금 조금은 좀 손을 볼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GPT에서 뼈는 만들어 줬는데 좀 살을 좀 발라놔야 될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꾸며놔야 될 것 같은데 어떤 부분들이 좀 있냐면, 일단 제가 이제 여기 지금 있잖아요, 스케치. 이거 잡아보면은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스케치를 잡았는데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죠? 예, 일로 가야 되는데 뭔가 안 잡히죠. 예, 이쪽으로 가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스케치도 있는데 여기에 뭐랄까요? 이런 엣지들도 같이 있어서, 그래서 스케치로 이번엔 또 가네요. 근데 어떻게 클릭하느냐에 따라서 클릭할 때, 경우에 따라서 확률적으로 최신 body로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어요. 근데 요걸 이제 또 회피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거든요. 그 body를 선택을 하고 property view에 가시면, 이거 이제 강좌로 조금 이제 얼마 뒤에 할 건데, 요 transparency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80 정도를 이렇게 놔주면 스케치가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면서, 스케치가 조금 더 선택이 잘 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래가지고 sketch on을 할 때 요 transparency도 확 높여 놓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 좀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것도 좀 기능이 추가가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body가 다 이렇게 접혀 있을 때는 <clears throat> Body가 이렇게 다 접혀 있을 때는 클릭하고 sketch on을 이렇게 하면은 스케치는 살아나는데 다시 또 우리가 body를 다 펼쳐야 된단 말이죠. 예, body가 다 접혀 있을 때는 이것도 되게 좀 불편한 부분이죠. 그래서 약간 좀, 요거를 좀 찾아보고는 있어요. 이거를 sketch on을 했을 때, 그래서 body도 같이 쫙 펼쳐지면서 transparency도 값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도록 하는 기능이 좀 더 추가가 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모델링 하다 보면은 항상 스케치가 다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경우에 따라서는 뭐 어떤 다른 그 스케치를 좀 기본으로 레퍼런스로 계속 참조를 하려고 계속 띄워놓는 그런 스케치들도 있는데, 지금 이 매크로로 하면은 스케치가, 이렇게 해서 스케치를 비활성화 하면은 그냥 싹 다 비활성화가 돼버려서 아마 우리가 레퍼런스로 삼는 스케치들도 같이 비활성화가 돼서 좀 불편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끄는 게 아니라 그 어떤 저장되어 있는 상태를 하나 두고, 그 다음에 그 상태를 임시로 이제 놔뒀다가, 그거를 다시 롤백하는 이런 식의 기능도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요거는 좀 매크로를 좀 수정을 해서 한번 그 매크로 할 때 같이 좀 공유를 드려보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만약에 좀 급하시면은 저기 GPT한테 해가지고, 스케치만 좀 다 보일 수 있게 해서 매크로로 넣어서 이렇게 쓰시는 것도 방법이기는 한데, 일단은 그냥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body 이 상태에서 그냥 싹 펼쳐놓고 별표 눌러서 싹 펼쳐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일단은 그냥 스케치 이렇게 하나씩 활성화를 이렇게 해 보신 다음에 찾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요 매크로는 좀 다 기능들이 완료가 되면 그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하고요. 좀 답변이 좀 됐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좀 이런 부분에서는 좀 불편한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요. 수고하세요.